제가 그때 파동에 대해서 말씀드렸을 때 매집하고 나서 평단가가 있죠. 매집 평단가가 있고 1차 파동은 뭐죠? 매집 파동에서 몇 프로 간다? 20에서 40%까지는 올라가죠. 그리고 흔들고 2차 파동은 1차 파동부터 20에서 40%까지 가죠. 그럼 이 두 개 더해보면 40%에서 80%까지 가요. 근데 보통은 한 30% 정도까지만 만들거든요. 그래서 한 50% 정도까지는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게 잡아볼 수 있는 거예요. 딱 50% 이런 게 아니고 파동을 봐야 되겠죠. 이렇게 평단 매집한 부분들에 대해서 평단가가 있으면 1차 파동이 어떻게 나오고, 뭐 이렇게 1차 파동이 여기서 나오고, 뭐 숨은 음봉 만들었다가 봉중심선 좀 지지하면서 캔들 이렇게 만들고, 또 이렇게 이렇게 만들다 흔들고, 여기서 또 2차 파동 만들고 윗꼬리 달았다가 여기서 또 갭 띄워서 뭐 이렇게 올렸다가 또 음봉으로 내려갔다가 뭐 이렇게 막 만들면서 또 이렇게도 만들고 이렇게도 만들죠. 이런 캔들에서 이제 상승폭을 볼 때 1차 파동은 요거죠. 근데 2차 파동은 여기까지 다 합산이죠. 그럼 여기서부터 꼭대기까지 몇 프로 올라갈까, 이런 부분들, 이런 것들 체크해 나가면 돼요. 우리 파동 나온 걸로 해가지고 실전 차트로 한번 볼까요? 신화인터텍으로 한번 볼게요. 얘들이 이제 매집 박스권이 이거죠. 이거죠. 실전 차트로 해서 대입시켜 보겠습니다. 목표가를 한번 올려보자 해서 여기까지 갔거든요. 그죠? 딱 찍었죠. 여기 세 가지 지점 해서 바닥에서 몇 프로 올라가냐. 얘들 평단가에서 44%, 한 50% 올라가면 이 정도다. 그리고 여기가 한 80% 올라가면 이 정도다. 선을 다 그어놨거든요. 그래서 애들 평단가를 주봉에서 그어놨죠. 주봉에서 보면 여기 매집 박스권 요거예요. 요거에서 평단가를 한번 체크해 봅시다. 얘들 평단가가 대략적으로 한 3,000원 가량 되는데 3,050원 정도죠. 네, 3,050원. 3,050원에 그어놨어요. 이렇게 정확하게 한번 봅시다. 이렇게 해서 중간 지점에서 한 3,050원 정도 되죠. 그죠? 거의 요거 이제 올라간 것까지 좀 포함시켜야 되니까 3,050원 정도 돼요. 그래서 주봉상에서 평단가에서 얼마만큼 올라가면 얼마만큼 얘들이 올리겠구나, 이런 걸 그어놨었는데, 여기서 보면 44% 올랐을 때 4,500원 간다. 1차 목표가 이렇게 잡고 2차 목표가 이렇게 잡아볼 수 있다. 그리고 거의 한 80% 올리면 파동은 70에서 100%까지 만든다. 세력들이 보통. 그러면 2차 목표가는 여기까지 잡아볼 수 있겠다. 이 최고가 보세요. 얼마 찍었나? 최고가 5,960원 찍었습니다. 제가 설정드렸던 2차 목표가까지 달성했죠.
네, 이렇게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까지 설정해서 내가 여기서 한 44% 찍었죠. 44에서 한 50% 정도. 요거는 80% 찍었어요. 80% 조금 더 넘어갔죠. 그래서 이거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이렇게 설정을 해놨었습니다. 예전에 이거 강의 드리면서, 그리고 나서 파동을 다 만들면서 이렇게 올라갔어요. 이렇게 실전 차트에 대입했을 때 이 평단가 체크하는 게 아주 유용해요. 내가 세력 평단가를 알면 내가 목표가를 설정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물대를 보면 이거 다 제외시키고요. 고점 대비해서 여기 이제 매물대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세력들이 이제 매집봉들이 밑에 깔려이면서 매물대가 이렇게 형성이 돼 가지고, 여기는 이제 다소 작은 매물대가 형성이 되어 있어서 충분히 돌파해 나갈 수가 있었거든요. 그죠? 그렇게 해서 목표가를 내가 1차, 2차 목표가까지 돌파해 나가는 지점까지 잡아볼 수가 있었던 거예요. 이렇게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돌파 못하죠. 신고가 가니 이런 걸 헛소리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딱 2차 목표가까지 달성을 했었습니다. 여기까지 딱. 여기까지는 좀 많이 상승을 했었어야 돼요. 120%. 요즘 이제 추세가 파동이 좀 작은 파동으로 나오는 추세이기 때문에 70에서 100% 사이로 보면 된다라고 말씀드려서 이렇게 정리가 됐었던 부분입니다.